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소방호스 접결구에 작용하는 힘 공식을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과 같이 소방호스가 있을 때 저희가 구분해야 될 게 반동력과 접결구에 작용하는 힘을 구분을 해야 합니다. 자, 여기서 반동력이라 하면 이제 소화수가 이렇게 방사가 될 때 이 뒤로 밀리는 반동력을 말합니다. 즉 결국 이 계 시스템을 어디까지 볼 것이냐의 문제인데요. 소화수가 앞으로 나가는 힘이 있을 때 그에 해당하는 반작용으로 뒤로 밀리는 힘이 바로 반동력입니다. 근데 저희가 오늘 유도하는, 물론 이 반동력에 대한 영상도 제가 촬영을 하겠지만 오늘 저희가 알아보는 이 접결구 힘에 대한 공식은 이제 호스와 이 접결구가 물려 있을 때 이 접결구가 얼마만큼의 힘으로 물려 있어야 이 호스로부터 이 접결구가 빠져나가지 않고 붙어 있을지를 나타내는 공식입니다. 이 반동력과는 엄연히 구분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소방 노즐이 있고 호스가 이렇게 플랜지에 의해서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럼 소화수가 이렇게 밖으로 나가게 될 때 이 접결구와 호스가 얼마만큼 힘으로 물려 있어야 하는가를 나타내는 공식입니다. 공식부터 결론을 말씀드리면 F는 2G분의 감마 A1 Q의 제곱 곱하기 A1 A2 A1 마이너스 A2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 공식을 유도하기 위해서 조건을 먼저 써보겠습니다. 요 호방 노즐이 외부와 외부로 나가는 면적 A2, 그때의 속도 V2, 그리고 요 큰 직경은 A1, 그리고 그에 대한 속도 V1입니다. 그리고 요 호스 내부에 걸리는 정압 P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유체가 나가게 될 때 이 유체에 의해 앞으로 나아가는 힘, 그거를 이제 F1이라고 쓰겠습니다. 유체의 앞으로 나아가는 힘과 그리고 이 노즐에 의해서 유체의 경로가 좁아졌을 때 요 분출되는 힘 F2라고 한다면 이 F1에서 F2를 뺐을 때가 바로 저희가 알고 싶은 F, 즉 이 접결구에 걸리는 힘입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가 100이라는 유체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 노즐은 이제 아무래도 좁아지다 보니 에너지가 80만큼만 나가게 됩니다. 그럼 나머지 20은 이 노즐에 힘이 걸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노즐이 빠져나가려는 힘이 20이기 때문에 이 20만큼 요 플랜지 볼트가 버텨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 공식을 요 기본식을 바탕으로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F1은 이 유체에 의한 힘 P1과 A1 네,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자, F2는 현재 F2는 이제 대기압과 접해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는 이제 F는 MA로부터 유도된 운동량 방정식인 rho Q V2-V1을 대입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보면 F는 P1 A1 rho Q V2 V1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유속이 이 직경이 좁으니까 V2가 더 크겠죠. V1보다. 그럼 여기서 이제 P1을 베르누이 방정식을 이용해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베르누이 방정식 P1 감마분의 P1 2G분의 V1의 제곱, 그리고 Z1은 감마분의 P2 더하기 2G분의 V2의 제곱, 그리고 Z2입니다. 자, Z 위치는 동일하다고 보고 이제 P2 쪽은 대기압이므로 0으로 간주를 했을 때 그럼 남는 것은 정리를 하면 P1은 감마 2G분의 V2의 제곱 마이너스 V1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것을 이제 P1에 대입을 해주면 되죠. 그럼 F는 2G분의 V2의 제곱 마이너스 V1의 제곱 곱하기 감마 그리고 요 면적 A1 마이너스 로 뒤에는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Q V2 마이너스 V1입니다. 이제 요거를 정리를 해주면 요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V를 다 유량에 대한 식으로 바꾸겠습니다. 어차피 유량은 동일하므로 A2 곱하기 V2는 A1, V1. 그러면 V2는 A2분의 Q, V1은 A1분의 Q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V1, V2를 각각 대입을 해줍니다. 그럼 F는 2G분의 A2분의 Q의 제곱 마이너스 A1분의 Q의 제곱 거기다 곱하기 감마 A1 마이너스 로우분의 Q A2분의 VQ 마이너스 A1분의 Q. 그러면 이제 Q 제곱으로 모두 묶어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Q 제곱을 뽑아내고 또 공통으로 있는 로우 밀도는 G분의 감마입니다. 그러므로 로우도 뽑아내고 정리를 해보면 2분의 1 A2의 제곱의 1 빼기 A1의 제곱의 1 에다가 A1이 곱해져 있고 빼기 저 로우와 Q는 다 꺼냈으므로 A2 마이너스 A1 그리고 대괄호로 닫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A1을 뽑아내고 그리고 각 분모를 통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2분의 A1, 즉 2분의 로우 Q의 제곱 A1을 뽑아내면 A2의 제곱 마이너스 A1의 제곱 빼기, 자, 2분의 A1을 뽑아줬으니 반대로 이제 뽑아주기 전에는 곱해줘야겠죠. 그러면 A1, A2의 2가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이므로 A1의 제곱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똑같으므로 1로 바뀌고 이제 분모를 A1의 제곱, A2의 제곱으로 통분을 해주면 요 값만 볼 때 A1의 제곱, A2의 제곱을 하면 A1의 제곱 빼기 2분의 A1, A2 그리고 더하기 A2의 제곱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많이 보던 공식이죠. A1-A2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 2분의 로우 Q의 제곱 A1 괄호 열고 A1, A2의 제곱 A1-A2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제곱을 어차피 동일하게 있으므로 밖으로 뽑아내준 거죠. 그러면 이렇게 위와 같이 공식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지 G분의 로, 감마를 로우로 바꿔준 것 뿐입니다. 네, 이상으로 소방호스 접결구에 작용하는 힘 공식 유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충분히 시험에서도 유도해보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또한 이 문제를 바탕으로 계산을 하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공식을 정리를 잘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꾸준기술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